Hello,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으로 콩콩콩 공과 시간이 찾아왔어요. 말씀이 쏙 공과 오늘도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28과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에 관한 이야기예요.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하신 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눈으로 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우리는 증인이라고 이야기한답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본 사람이었어요. 증인이었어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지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니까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리고 정말 예수님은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베드로가 성전에 올라가는 길이었어요. 기도를 하려고 올라갔던 것이지요. 그런데 누군가가 베드로를 붙잡는 거예요. 그 사람은 걸을 수가 없는 사람이었지요. 이보시오, 나에게 금을 주시오. 하지만 베드로는요, 금이나 은이 없었어요. 그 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이야기했지요. 나에게 금하고 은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일어나 걸으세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맞아요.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벌떡 일어나게 된 거예요. 사람들은 이런 기적을 보고 나서 너무너무 놀랐어요. 예수님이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구나. 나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듣고 싶어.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고 해요. 어떤 때는 하루에 3,000명이나 믿게 되었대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정말 정말 놀랍지 않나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베드로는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약속해요. 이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전하는 베드로의 얼굴과 우리의 얼굴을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어요. 어떤 얼굴로 예수님을 전하면 좋을까요? 환한 얼굴, 우는 얼굴, 아니면 기쁜 얼굴. 우리 친구들이 한번 그려보세요. 목사님은 기쁜 얼굴을 그릴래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참으로 좋은 분이시니깐요. 그리고 이렇게 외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 말이지요. 우리 다음 만들기 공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